이만갑을 위하여 복무함. 이만갑의 공식 부레인 저 이소연이 오늘은 김정남 대 김정은 두 사람의 피 튀기는 권력 레이스를 쉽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제1라운드 1990년대 김정일의 사랑을 듬뿍 받은 장남 김정남은 24살 나이에 인민군 대장으로 초고속 진급. 게다가 일찍이 컴퓨터에 관심이 많았던 김정남은 북한의 IT를 꽉 잡으며 제대로 된 후계자 수업을 받았습니다. 하지만 이때 김정은은 스위스에서 농구와 컴퓨터 게임에만 몰두, 영어도 제대로 못해 학교에서 자퇴하고 말았는데요. 이렇게 1라운드 권력 레이스는 김정남이 우세했습니다. 제2라운드 2000년대 착실히 후계자 수업을 받던 김정남은 북한의 중국식 개혁 개방이 필요하다고 주장, 김정일의 심기를 건드리고 마는데요. 엎친 데 덮친 격일까요? 김정남은 위조 여권으로 일본에 입국하려다 딱 걸리고 맙니다.
아, 맞아.
결국 아버지 김정일의 눈밖에 난 김정남. 그런데 이때 북한에 돌아온 김정은은 은밀하게 김일성 군사종합대학교에 입학. 2008년 마침내 김정남을 제끼고 후계자로 임명됩니다. 이때부터 김정은은 대놓고 이복형 김정남을 저격. 그 대표적인 일이 바로 우암각 사건입니다. 김정은은 김정남의 별장 우암각을 습격, 김정남의 측근을 모두 잡아들이면서 두 사람의 권력 레이스는 불붙기 시작합니다. 제3라운드 2010년대 김정남은 북한 3대 세습과 핵을 반대하는 발언을 해 김정은을 자극했는데요. 이에 김정은은 본격적으로 김정남 암살 작전을 실행. 먼저 김정남 암살 작전의 방해가 됐던 고모부 장성택을 처형하고 2017년 2월 김정남까지 제거하고 맙니다. 이렇게 종지부를 찍은 북한 형제의 난. 그런데 이 권력 레이스 정말 끝난 걸까요? 이상 이소연이었습니다.
이야.
성우 씨가 칭찬했어요.
네. 아, 잘하네요.
극찬을 하시네요.
예, 그냥 딱 들으니까 저도 모르게 이렇게 박수를 치게 돼요. 저도 모르게 이렇게 박수를 치게 돼요. 예. 이야, 신기하네. <laughs>